안녕하세요. 저는 홍삼명주를 제조하고 있는 김명자 대표입니다. 아, 홍삼명주는 그 홍삼을 어, 백 퍼센트 발효한 발효주고요. 뭐 그 기능, 기능성과 어, 기호성이 겸비된 그 요즘에 이제 핫한 그런 제품입니다. 어, 이 홍삼명주의 이 맛은 이 발효주기 때문에 그 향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오랜 기간 그 숙성을 했어요. 여기는 저희들이 보통 삼 년 넘은 다음에 이 병입해가지고 출고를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요. 목 넘김이 깔끔하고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, 어, 한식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일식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어, 홍삼명주는, 어, 선물용 패키지가 있고 그 납병으로도 요즘에는 배송을 하게 되는데요. 요즘 이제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코로나 때문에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어, 오프라인 매장을 이제 다니시, 많이 못 다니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은 집에서 뭐 혼술, 혼술 할 수 있게끔 납병도 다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어요. 저희가 이제 전시회를 늘 해마다 참가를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처음 만든 술이기 때문에 그 소비자들께서 잘 몰라요. 그리고 이제 전시회를 통해서 많이 홍보하고 많이 이십, 삼십 대, 이제 사십 대들에게 그 저희들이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은 해마다 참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시고, 어, 많이 찾아주십니다.